자, 기마장기네요. 가보죠. 아, 면상. 면상. 자, 양착길 열고요. 야, 이러면은, 야, 이거 면상 어떻게 북 내리지도 못하고. 자, 이건 줘요. 그냥 줄게요. 잡으라고 하고. 이거 잡으면은 이거 죽잖아. 이거 죽어요, 이제는. <laughs> 어차피 죽어요. 어차피 죽는다니까요. 자, 이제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되냐면요. 잡고. 자, 지금 차가 움직일 자리가 없잖아요, 지금. 여기 올 수도 없고. 자, 이제는요, 이제는 어떻게 공격을 하는 거냐면요. 보세요. 이렇게 다시 기포하고요. 자, 사로 맞고요. 차가 여기 끼운다는 얘기 같은데. 자, 일단은 줄게요. 저는 마 같은 거 이런 거 아끼지 않잖아요, 제가. 아낌없이. 자, 가보자. 아낌없이 줘보자, 아낌없이. 자, 장군. 장군. 자, 포로 막으면은 사장군의, 그쵸? 장군. 올라섰을 때 포를 잡고, 아, 뭐야, 그냥 외통수였구나. 아, 뭐 하는 거야? 그냥 외통수였네. 죄송해요. 아, 그냥 외통수였는데.